안녕하세요. 싸랑나비입니다. 십이월 이십일일 일 분 경제 시작합니다. 삼성전자가 미국으로부터 보조금 육조 팔천억 원을 지급받기로 했다는 소식입니다. 보조금은 기존에 계획했던 구조억 원에서 이십오 퍼센트 감소된 금액이라고 하는데요. 삼성전자는 텍사스주의 공장 건설을 계획 중이며 건설 비용 삼백칠십억 달러 중 약 십삼 퍼센트 수준의 보조금을 지원받는 것이라고 합니다. 미국 정부는 이번 투자를 통해 제조 분야의 삼천오백 개의 일자리, 건설 분야에서 만 이천 개의 일자리를 창출해낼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다네요. 얼마 전 국회 앞 촛불 집회가 진행되면서 인근 가게에 미리 결제를 해두는 선결제 릴레이가 이어졌었는데요. 집회가 끝나고 이 선결제에 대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. 일부 가게들이 선결제된 금액이 남아있음에도 제품을 주지 않았다는 먹튀 의혹과 현장 결제 손님과 선결제 손님을 차별하는 등의 경험담이 에스엔에스에서 퍼지면서 논란이 되고 있다는데요. 문제가 된 가게의 별점 테러가 이어지면서 음식점에서 해명글이나 사과문을 게시하기도 했다고 하네요. 바이든 대통령이 대만의 군사원조를 승인했다는 소식입니다. 바이든 대통령은 팔천억 원 규모의 군사원조를 의회 승인 없이 진행했다고 하는데요. 중국이 대만 해협 인근의 전투기를 출격시키는 등의 무력 도발이 있었던 이후 구월에도 대만 방위비를 지원했었다고 하네요. 바이든 대통령이 임기 마치기 전 본인의 남은 숙제를 몰아서 진행하는 느낌이네요.